오늘은 세 번째입니다. 따라합시다. 천국 백성의 길. 첫 번째는 무엇이었죠? 형통의 길. 그렇죠? 어떤 형통이라고요? 계속적인 형통이요, 예비하신 형통이요, 완결하는 형통이라고. 이 형통은 세상에 주는 오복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죠? 하나님만이 주시는 형통함이 있습니다. 그것이 천국 백성에게 주신 그 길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따라합시다. 동거의 길. 천국 백성 된 자의 특징이 뭐냐면, 우리 인간은 아무리 노력해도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다고 함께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시면, 그것이 대표적인 사건이 성육신하신 예수님이세요. 그게 임마누엘의 사건이었고, 그 이 사건을 통하여 주님이 말씀하시죠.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할렐루야. 그 주님이 나와 동거해 주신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 땅에서만 동거하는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 어디에서? 저 천국에서 동거할 그날을 바라보며, 근데 그 동거는요, 주님이 누구와 동거하신대요? 겸손한 자와 동거하신, 마음을 통회하는 자. 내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하나님의 사랑과 돌봄이 아니고는 거기에 들어갈 수 없는 겸손한 마음을 가지는 것. 그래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미요. 내 마음이 살찌지 않도록 주님 앞에서 늘 겸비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럴 때 주님께서 뭐 하시 우리를 다시 소생케 하시는 그 은혜가 임하는 동거의 은혜가 평강 성도들의 삶과 가정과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따라합시다. 오늘 은혜의 길. 은혜가 무엇입니까? 어? 받지 받을 수 없는 자가 받는 것, 그렇죠? 네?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가질, 가질 수 없는 것을 받아 누리는 것, 그건 내 입장에서 말하는 거고요. 하나님 입장에, 입장에 보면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누릴 수 없는 것.
다른 것들은 세상에서 누릴 수 있어요. 내가 조금 노력하고 열심히 하고 뭐 부단히 노력하면 어느 정도의 만족감을 누리고 살아갈 수 있는 게 인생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거 주시지 않으시면 우리 인간은 도대체 받을 수 없는 것. 그것을 성, 이사야서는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은혜가 첫 번째 무엇입니까? 다 함께 십칠 절, 십팔 절 상반절 시작. 그의 탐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내가 노하여 그를 쳤으며 또 내 얼굴을 가리고 노하였으나 그가 아직도 패역하여 자기 마음의 길로 걸어가도다. 내가 그의 길을 보았은즉 그를 고쳐줄 것이라. 아멘. 따라합시다. 은혜의 길은 고침의 은혜가 먼저입니다. 하나님께서 고쳐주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고쳐주셔야 돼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여전히 나는 뭐예요? 육신의 소욕대로 살아가는 욕정이 들끓고 있는 인간이에요. 내 안에는 잘못된 쓴뿌리가 가득해서요. 그 쓴뿌리가 없다고 말하는 건 교만한 거예요. 내 안에 교만의 쓴뿌리, 자기 고집의 쓴뿌리, 불순종의 쓴뿌리, 자기 아집의 쓴뿌리가 가득 차 있어요. 근데 이것을 내 힘으로 뽑아낼 수 있다? 아니요. 인간은 자기 힘으로 뭘 열심히 노력해서 자기 개발을 하고 부단히 훈련하고 숙련되어지면 좀 나아진 것 같은데, 위기를 만나거나 한계 상황에 부딪히거나 어려움에 닥치면요, 다시 돌아가더라고요. 아니, 목사님 무슨 말씀이세요? 저는 안 그래요 라고 말하는 사람이 더 하더라고요. 진짜예요. 내가 나를 고칠 수 있다? 어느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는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조금 지나서 그 문제에 대해서 한계 상황에 부딪히고 정말 큰 위기에 부딪히면요, 내 안에 있는 이 쓴뿌리가 팍 끌어올라가지고요, 나를 제어하지 못해요. 그게 우리의 모습이라니까요. 오늘 성경이 말하잖아요. 그의 탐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내가 노하여 하나님이 그를 쳤으나, 하나님께서 심지어 얼굴을 가리고 노하여서 그를 쳤으나 아직도 패역하여 무슨 길로 걸어가도다? 자기 마음의 길로 걸어가도다. 하나님이 그 못된 것, 쓴뿌리가 가득한 것을 보시고 노하여서 치시고 심판을 하시고 징계를 하시고 아무리 화를 발하셔도요, 고치는 척 하는데 조금 지나면 뭐예요? 다시 돌아가요. 여러분, 이걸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는 성경이 여러분 사사기예요. 사사기.
사백 년 동안 열두 명의 사사가 있는 기간 동안요, 그들이 처음에는 아, 주님 평안해요. 평안하니까 점점점 누구를 잊어버려요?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우상을 섬기기 시작해요. 하나님 그 꼴을 보기 싫으셔서 열방을 세우셔서 이 이스라엘 민족을 치셔요. 그러면 그들이 또 죽게 되니까 뭐예요? 하나님, 우리 잘못했습니다. 살려주세요. 이번 한번 살려주시면 다시는 배역의 길을 가지 않겠습니다라고 그렇게 다짐하고 다짐하지만 하나님께서 사사를 들어 쓰셔서 구원해 내시면 사십 년, 팔십 년 평안하다가 또 뭐예요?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요. 그 역사가 사백 년이 계속되어져요. 사백 년만 계속되어집니까? 이스라엘 역사 자체가 그걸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탐심이 어떤 것이 가장 큰 탐심입니까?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선악과를 따먹고 있습니다. 뒤에 무슨 선악과를 따먹고 있습니까? 자기가 하나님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어져 버리고 자기 경험, 자기 판단, 자기 생각이 심지어 말씀까지도 아전인수로 해석해서 자기 것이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하는 것, 이게 탐심이거든요. 가장 큰 탐심이 이거예요. 뭐 소유욕을 가지, 그거 하나님 그런 거 더 갖고 싶고 더 잘고 살고 싶은 욕망은 하나님 주신 자연스러운 욕망이에요. 그걸 가지고 뭐라 하지 마세요. 근데 그것 대신에 하나님의 자리에 내가 앉아버리는 것, 하나님 그걸 못 보시는 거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자기 마음을 대로 가는, 자기 마음의 길로 걸어가는 그들을 보시고 이제는 뭐 하신대요? 아, 너희 힘 가지고 안 되는구나. 너희 능력 가지고 결단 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구나. 내가 그를 고치리라. 할렐루야. 주님이 하나님의 백성은요, 하나님이 손봐 주신대요. 하나님이 고쳐주신대요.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신대요. 우리가 그래서 기도할 건 이거밖에 없어요. 주님, 내 연약함을 아시죠? 내 못됨을 아시죠? 내 속에 있는 쓴뿌리들, 아집들, 고집들, 잘못된 판단과 헤아림, 나는 몰라도 주님은 아시지요. 주님, 주님께서 나의 쓴뿌리를 뽑아주시고 고쳐주시길 원합니다. 이게 안 고쳐지면요, 하루도 행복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그 백성들을 뭐 하시겠대요? 고쳐주시겠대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깨닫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시겠대요.
여러분, 회개도 내 마음으로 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에 만져주셔야 돼요. 깨닫게 해주셔야 돼요. 그걸 대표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 탕자예요. 탕자. 탕자가 아버지의 재산을 뚝 받아 나가 절반을 받고 나가서 세상 나가서 허랑방탕하잖아요. 다 잃어버리고 심지어 돼지가 먹을 쥐엄나무 열매도 먹지 못하게 되자 그가 탄식하잖아요. 가서 보세요. 그가 첫 고백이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얻었사오니. 여러분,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다고 깨닫는 것, 그거 자기가 갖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만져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져주시니까 아, 내가 잘못했구나. 내 아버지 집에는 품꾼도 나보다는 낫거늘 내가 아버지의 집으로 품꾼에도 줬사오니 돌아가자. 이 마음도 누가 주셔요? 하나님이 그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고쳐주시는 거예요. 내가 이전에 나와 있는 것도요, 하나님의 은혜예요. 일부 예배 때 새신자가 오셨어요. 근데 아무것도 안 써 있어요. 여쭤봤더니 교회 오늘 처음 오셨대요. 거의 시혼 다 되셨는데 처음 오셨대요. 세례 받은 적도 없고 교회 나가본 적도 없대요. 처음 오셨대요. 제가 그 소리 듣고 얼마나 감사하던지. 아, 제가 기도할 때 그렇게 기도드려요. 하나님, 이분이 주 앞에 오늘 오신 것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것이고 그 마음을 만져주신 것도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께서 그를 주장해 달라고. 우리가 기도할 게 그거 아니겠어요? 주님, 내가 천국 백성 된 것 정말 은혜인데 여전히 나는 내 안에 쓴뿌리가 많이 있어서 자기 마음의 길로 가는 그릇됨이 내 안에 가득합니다. 주님, 주께서 내게 은혜 주셔서 천국 백성답게 나를 고쳐주신 은혜가 나를 지배해야 되기를 갈망하는 자, 이 아침에 평강의 모든 권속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따라합시다. 인도의 은혜. 십팔 절 중반절 보면 내가 그의 길을 보았은즉 그를 고쳐줄 것이라. 그를 뭐하며? 인도하며. 많은 분들이 아픔이 있으면 고쳐달라고 병원을 찾아갑니다. 그렇죠? 육체의 질병이 있으면 조금만 아파도 고쳐달라고 병원에 가서 선생님 저를 고쳐주십시오. 근데 많은 분들이 육체의 질병은 병원을 찾아가는데 내 영혼의 질병을 고치시는 분은 누구세요? 하나님이신데 내가 영혼이 고장난 걸 몰라요.
내 마음이 고장난 걸 몰라요. 이게 문제예요. 주님께 나와서 갈망하시고 기도하셔야 돼요. 너는 와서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그 길을 너에게 보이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은요, 아무에게나 고쳐주지 않으세요. 천국 백성 된 자이지만 주님께 나에게 문제가 있음을 깨닫고 고쳐주기를 갈망하는 그에게, 부르짖는 자에게 주님은 응답하여 주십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요, 병원에서도 육체 질병을 고치면 이제 앞으로는 뭘 하십시오? 습관을 바꾸십시오. 식생활 패턴을 바꾸십시오. 운동 습관을 가지십시오. 삶을 모하게 바꾸십시오. 아, 아플 때는 뭐예요? 정말 그렇게 하려고 최선을 다하는 것 같아요. 근데 조금 나아지면 어떻게 돼요? 그렇게 하십니까? 뭐 먹지 말라는 것, 뭐 삼가라는 것, 뭐 하라는 것, 언제 들었냐? 다 뒤로, 뒤로 제껴놔요. 왜? 방향성을 잃어버려요. 지난주에도 우리가 설교 들었잖아요. 장 목사님 설교하실 때 왜 베드로가 바다에 빠져들어갑니까? 그가 누구를 보라, 바라보지 않고 주님 바라보지 않고 무엇을 바라보는 순간? 파도를 바라보는 순간. 그게 우리가 육신의 연약함 때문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침을 받아놓고도요, 방향성을 잃어버려요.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다시 뭐예요? 예전의 모습으로, 아이 뭐 내가 나 같은 인간이 해봤자 뭐 얼마나 하겠어? 내가 뭐 해봤자 뭘 얼마나 잘하겠어? 다시 과거로 자꾸 회귀하는 거예요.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의 인도하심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필요한 거예요. 좋은 선생이 필요한 거예요. 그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길 대신 주님이 나를 주장해 주시고 길 대신 진리 되시고 생명 되신 주님이 나의 인생을 인도하기를 갈망하며 살아가는 것, 그게 천국 백성의 길이요 주님의 원하시는 믿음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신앙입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회복시킨 다음에 고치신 다음에 내버려두지 않으시겠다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시고 저 애굽에서 건져내신 후에 그래서 주께서 그들에게 뭘 보내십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을 보내십니다. 여러분, 구름 기둥, 불 기둥은요, 성막이 세워지기 전부터 하나님께서 보내신 거예요. 구름 기둥, 불 기둥을 보내셔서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이 그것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살아갑니다. 내가 아무리 떠나고 싶어도 불기둥이, 구름 기둥이 머물면 거기서 머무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가고 싶어도 불기둥 구름기둥이 꿈쩍도 안 하면 뭐 하는 거예요? 못 가는 거예요. 왜? 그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니까. 하나님의 돌보심이니까. 그것이 우리의 백성의 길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치시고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방관하지 않으시고 나의 삶의 길을 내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인도하시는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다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인도자가 되어 주십니다. 하나님을 내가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무엇이라? 복이라. 하나님이 가까이 하셔서 여러분의 삶을 다스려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여러분의 인생길, 이 땅에 살아간다는 그, 걸, 그 발걸음이 나는 주님과 함께 할 수 없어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셔서 내 걸음을 인도하시는 그 은혜의 길을 걷는 자, 이 아침에 우리 모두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따라합시다. 위로의 은혜. 함께 십팔 절 하반절 시작. 그와 그를 슬퍼하는 자들에게 위로를 다시 얻게 하리라. 아멘. 주의 인도하심을 내가 고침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주의 인도하심 속에 살아가는데 그 길에 시온에 데려가 놓이면 얼마나 좋겠어요. 걱정도 없고 근심도 없고 문제도 없고 질병도 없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여러분 살아가는 모습이 그러십니까? 산 넘어 산이라고. 분명히 이 문제를 이겼으면 이제 문제가 없겠지 했는데 뭐예요? 뜻하지도 않는 생각지도 않은 엉뚱한 문제도 우리의 삶을 지배하고 힘들게 해요. 그때 낙심하잖아요. 힘들잖아요. 어렵잖아요. 포기하고 싶잖아요. 낭망하잖아요. 절망하잖아요. 심지어 숨조차 숨 쉬는 것조차 버거울 때가 있잖아요. 그걸 남편이 알아줍니까? 아내가 알아줍니까? 자녀들이 알아줍니까? 심지어 나 자신도 나를 모를 때가 더 많은데, 근데 누구는 아세요? 우리 주님은 아세요. 주님이 만져주시겠대요. 상처난 자에게, 그 피곤한 자에게, 그 슬퍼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다시 위로를 바라시겠대요. 제가 삼십 대 중반에 목회하던 부목사 시절에 제가 담당했던 어느 집사님 가정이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한전 부장이셨는데 마흔 살이었는데 갑자기 배가 풍만해지고 자꾸 이상해서 아산병원에 가서 검사를 딱 하니까 대장암 말기가 된 거예요. 병원에서 열었어요. 수술해 보겠다고. 근데 너무 많이 퍼져 있어서 다 이미 장기로 다 전이가 돼서 덮었어요. 그냥 수술도 못하고. 시한부 삼 개월을 <laughs> 받았어요.
그래서 그 가정에 일주일에 한 번씩 예배 드려주고 나중에 육 개월 뒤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장례를 치렀거든요. 근데 그때 그 집사님의 나이가 마흔 살, 부인도 마흔 살, 자녀만 세 명. 아, 무슨, 무슨 말이 위로가 되겠습니까? 예? 그 젊은 나이 마흔 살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으니까 정말 그 부인도 그 자녀들도 힘들었어요. 그런데 그 가정이 정말 은혜의 가정이었어요. 서로가 위로하는 거예요. 남편은 여보, 나 먼저 천국 가서 기다리고 있을게. 믿음 가지고 잘 살아. 자녀들도 그 아내도 여보, 당신 먼저 천국 가 있으면 우리도 주님 오신 날 그때 거기서 다시 만나. 이 소망 가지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것은 위로가 안 돼요. 근데 천국이 하나님의 은혜가 그 가운데 있으니까 그 가정이 그 어려움을, 그 죽음이라는 공포를 천국의 소망으로 바꾸더라고요. 그게 하나님의 위로 아니겠습니까? 평강의 성도 여러분, 이 땅에서 정말 힘들고 어렵고 누구한테 말도 못하고, 그쵸? 말해줘봤자 또다시 그 말이 말을 놔서 오히려 나에게 상처로 다가올 때가 얼마나 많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마음, 슬퍼하는 마음을 누가 아신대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의 마음을 아신대요. 그리고 그 위로로 채워주시겠대요. 하나님께서 주신 위로의 길이, 위로의 은혜가 우리 평강 성도들의 삶과 마음속에 충만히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따라합시다. 평강의 은혜. 다 함께 십구 절 말씀 시작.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는 자 여호와가 말하노라. 먼 데 있는 자에게든지 가까운 데 있는 자에게든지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그를 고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평강을 말씀하시면서 다시 고치신대요. 이게 도대체 무슨 말씀일까요? 일주일 내내 묵상하는데 그럼 평강이란 개념을 다시 한번 정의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 여기서 말하는 평강이란, 따라합시다. 충만, 만족. 여러분, 아무리 많이 가져도요, 만족함을 모르면 허망한 거예요. 그렇죠? 아무리 건강해도요, 건강 의심증에 빠져 있으면 뭐예요? 그 삶은 평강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단돈 얼마 없어도, 비록 내 몸에 암덩어리가 있어도 평강한 자가 있더라고요. 기쁜 자가 있더라고요. 왜?
우리 인생은요, 하나님을 모르면 밑빠진 독과 같아요. 하나님 모르면 뭐와 같다고요? 밑빠진 독과 같아요. 밑빠진 독은요, 자꾸 부어도 부어도 차, 차, 채워져요? 안 채워져요. 물질로 채우고, 권력으로 채우고, 명예로 채우고, 지위로 채우고, 세상 것을 아무리 채워도요, 하나님 모르는 인생은 밑빠진 독과 같아서 흘러가 버려요. 그러니까 뭐예요? 그 마음속에 공허함이 있는 거예요. 감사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모든 일이 짜증이 나는 거예요. 보는 것마다 감사할 줄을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밑둥을 딱 막아주시면, 그 밑둥을 유지하는 비결이 뭔지 아세요? 거룩함이거든요. 주님께서 말씀하세요. 말씀과 기도 외에는 거룩해질 수가 없느니라. 그 우리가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거예요. 말씀을 읽어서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요. 기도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자꾸 듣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리가 내 마음과 생각을 지배하도록 훈련받는 거예요. 그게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그게 천국 백성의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그랬더니 전에는 채워지지 않았는데, 전에는 만족할 줄 몰랐는데, 전에는 충만함이란 이룰 수가 없는데, 하나님으로 내 안에 가득 차니까, 하나님이 내 안에 충만하게 거하시다 보니까 내게 주어진 상황들, 환경들, 조건들이 나를 더 이상 좌지우지 못해요. 그런데 충만하지 않으면 빈 깡통이 요란하듯이 자꾸 시끄러워요. 내 안이 분잡해져요. 그런데 하나님으로 가득히 충만하면 하나님으로 인한 주신 그 평강이, 하나님으로 만족을 누리고 하나님으로 인한 평강이 지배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게 바로 뭐래요? 이게 천국 백성의 길이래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백성, 내 백성 된 자에게 이렇게 은혜를 주신대요. 인간이 가지고 싶어도 가질 수 없는 그것, 그것이 은혜인데, 그것이 바로 고침의 은혜요, 인도의 은혜요, 주님 주신 위로의 은혜요, 주님께서 충만히 채워주신 평강의 은혜가 오늘 예배하는 평강 성도들에게 임하는 은혜인 줄 알고 살아가는 자, 평강의 천국 백성 모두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